Hola, hola, buenos días, buenas tardes o buenas noches. ¿Qué tal? ¿Cómo están? 네, 안녕하세요. 미라솔 스페인어 솔쌤입니다. 오늘은 특히 운전자분들을 위해서 이제 핸들을 꺾는데 막 이렇게 팍팍 세게 급하게 꺾는 그런 표현을 어떻게 하면 스페인어로 할 수 있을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우리 표현부터 한번 읽어볼게요. Dar un volantazo. 한 번 더. Dar un volantazo. 여러분들 읽어주세요. Muy bien. Dar 동사는 기초 동사 중에 하나죠. 무언가를 주다 라는 뜻인데 volantazo. 이게 이제 뭔가 그 핸들을 확 꺾는 그 행위 자체를 뜻하는 단어입니다. 원래 이렇게 꺾거나 돌리는 거는 girar 동사를 쓰고요. 핸들이란 단어는 volante라는 이 단어가 따로 있는데 이렇게 팍팍 세게 꺾는 거는 dar un volantazo 이렇게 쓰시면 된대요. 참고로 volantazo 이거에 이제 이 azo라고 이제 붙는 요 마지막 이 어미는요, 증대사라고 해서 단어 하나를 좀 더 과장돼서 크게 더 뭔가 위험 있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. 자, 일단 예문 한번 살펴볼게요. 첫 번째 예문. Tuve que dar un volantazo porque había un gato en la carretera. 한 번 더. Tuve que dar un volantazo porque había un gato en la carretera. 여러분들 읽어주세요. Muy bien. 잘 읽으셨어요, 여러분들. Tuve que, 우리 그 tener que, 뭐뭐 해야 된다 이 표현이죠. 뭐를 해야 됐어요. 그거 했는데 dar un volantazo. 그러니까 핸들을 팍 한번 딱 이렇게 세게 꺾어야 됐습니다. 왜냐하면 porque había un gato, 고양이 한 마리가 있었어요. 어디에? En la carretera. 그죠? 우리 그 차도에 사람이 다니는 거리 말고 차길은 carretera라고 부르죠, 여러분들. 그래서 고양이를 봐가지고 꺾었다. Tuve que dar un volantazo. 이렇게 온 거죠. 지금 같은 경우는 한번 이렇게 휙 꺾어서 dar un volantazo 했는데요. 막 계속 꺾어댔다 이런 식으로 좀 여러 번 했다고 말하고 싶으면요. Unos 해가지고 복수형 만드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관사 없이 쓰셔도 상관없습니다. 두 번째 예문에서 한번 살펴볼게요. Ella daba volantazos en cada curva. 한 번 더. Ella daba volantazos en cada curva. 여러분들 읽어주세요.
Muy bien. 자, 이번에도 dar 동사인데 불완료 과거형이죠. 뭔가 오랫동안 지속했거나 습관처럼 하거나 아니면 여러 번 했거나, 그죠? Daba volantazos, 아하, 막 꺾어냈습니다. 여러 번. En cada curva. Curva 하면은 우리 커브길이에요. 거기서 이제 만나는 커브길마다 꺾어댔다. 이런 느낌으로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. 자, 오늘의 표현 volantazo, 이 증대사가 입혀진 volantazo라는 단어와 함께 연습을 해봤습니다. 자, 오늘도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. 우리 다음 이 시간 다른 표현으로 또 만나볼게요. Nos vemos. Chao, chao.